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이 시간 저희에게 말씀의 시간을 주셨으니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되 부족한 설교자를 통하여 말씀해 주시고 듣는 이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 이름으로 나는 너에게 가노라. 다윗이 한 말입니다. 다윗이 골리앗 앞에서 한 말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다윗이라고 하는 인물이 매우 중요한 인물인데 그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큰 분기점이 있다면 골리앗을 물리친 사건입니다. 소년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쳤다. 여러분, 유명한 이야기라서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심지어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도 골리앗 이야기, 골리앗 이야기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다윗 인생에 있어서 골리앗을 물리친 이야기는 매우 중요합니다. 다윗은 골리앗 물리쳐서 군인이 됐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물리쳐서 역사 속에 중요한 인물이 됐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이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 인생에 있어서 골리앗 이전과 골리앗 이후로 구분할 수 있을 만큼 골리앗 사건은 다윗에게 중요한데, 그 골리앗이 원래 죽기로는 사무엘상 17장에서 죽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읽은 역대상 20장, 다윗이 왕이 되고도 한참 지난 다음에도 오늘 역대상 20장에도 오늘 골리앗의 이름이 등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을 한번 펴놓으시고 혹시 방송실에서 5절을 비춰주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5절 다시 블레셋 시작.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에 야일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루는 베틀채 같았더라. 골리앗은 이미 죽었는데 가드의 거인족 골리앗과 같은 그런 거인들을 앞세운 블레셋의 침공이 계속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은 이 역대상은 다윗을 주인공으로 하는 역사책이거든요. 앞에 나오는 열왕기나 사무엘하고는 관점이 좀 다릅니다. 다윗을 드러내려고 쓴 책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20장 앞쪽에 보면 다윗이 주변 나라와 싸우는데 연전연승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나서 연전연승할 때에 블레셋과도 싸웠는데 오늘 블레셋과 싸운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이죠. 성경을 한번 펴놓으셨으면 제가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4절에 보니까 후사 사람 십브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십배를 쳐 죽이매.
키가 큰 자. 5절 야일의 아들 엘하난이 가드 사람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골리앗. 6절에 그곳에 키 큰 자 하나, 키가 큰 자. 7절에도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키 큰 자 하나가 있었는데 요나단이란 사람이 죽였다. 그리고 8절이 결론입니다. 우리 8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가드의 시작. 가드의 키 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하의 손에 다 죽었더라. 8절이 정리입니다. 8절이 총정리입니다. 거인들을 다 죽었다. 다윗에게 죽었고 다윗 손에, 다윗 신하의 손에 죽게 됐다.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유독 키 큰 자, 거인, 이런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이 많은 거인족들, 이 많은 거인 장군들, 거인 싸움꾼들, 그런데 어떻게 십브개가, 어떻게 엘하난이란 사람이, 어떻게 요나단이, 어떻게 다윗의 신하들이 거인을 이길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원래 싸움을 할 때는 덩치 큰 게 유리합니다. 덩치 큰 게 이길 수 있는 자신감을 불어넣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다윗도 작았고 다윗의 신하들도 키 큰 자가 아니었을 텐데 이길 수 있었냐? 그것은 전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이미 누군가가 거인족을 이겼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전례가 누구입니까? 다윗이죠. 다윗이 한번 골리앗을 이겼기 때문이에요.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쳤기 때문에 다윗의 후예들이, 다윗의 신하들이, 다윗 군대의 주요 지휘관들이 거인족을 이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뭐든지 처음 한 번이 어렵지 그 한계를 뛰어넘으면 그 다음부터는 쉽습니다. 거인 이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 이기기가 어렵지 한 번만 뛰어넘으면 다른 사람들도 곧잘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까 기도해 주셨습니다마는 한국교회 상황이 쉽지 않습니다. 한국 사회의 교회를 향한 신뢰도가 낮다. 불신자들이 기독교에 대하여 가장 낮은 점수를 주고 있다. 아마 여러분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가 군선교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밖에서 교회가 시끄럽고 교회가 흔들리고 밖에서 복음이 우스워지면 교회, 이 군대 안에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14년 차 군목인데 제가 한 15년 전에 처음 공군에 입대할 때는 공군은 이미 초코파이 시대를 지나서 치킨과 피자 시대를 지나고 있었습니다.
치킨과 피자를 주면 아이들이 많이 왔습니다. 근데 이제 10여 년 넘게 지나니까 요즘은 치킨 피자를 줘도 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배고픈 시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 부대 안에도 이미 치킨집과 피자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월급도 많아서 다 시켜 먹습니다. 먹거리가 부족한 시대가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한 6, 7년 전에는 에어컨으로도 선교가 잘 됐습니다. 교회가 제일 시원한 곳이고 교회가 제일 따뜻한 곳이었습니다. 에어컨만 빵빵하게 틀어놓으면 그 에어컨 바람 쐬겠다고 오는 아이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 병사들 편안한 침대형 생활관에서 텔레비전을 볼 때 그냥 텔레비전 보지 않고 주문형 텔레비전을 봅니다. 주문형 텔레비전 아십니까? BTV, 쿡TV 이런 거 본단 말이에요. 그리고 자기 휴식 시간, 자기 공부 시간 보장받고 저녁에 퇴근하면 드라마, 미니시리즈 시청하면서 잠자리에 드는 시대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군선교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국의 육해공군 전군에 260여 명의 군목들이 계시고 600여 명의 군선교 민간 교역자들이 계시고 그분들이 섬기고 있는 수많은 군인교회, 또 수만 명의 기독군인들이 군인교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열심히 선교한다고 하는데 여간 어렵지 않습니다. 점점 어려움을 느낍니다. 많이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민하면 고민할수록, 청년들을 만나보면 만나볼수록 이제는 본질로 승부해야 될 때가 오고 있지 않은가. 이제는 초코파이로, 피자와 치킨으로, 에어컨으로 되지 않고 이제는 본질로 승부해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진검 승부의 시간이 오게 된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맞닥뜨렸을 때처럼 지금 우리의 선교 상황이 그렇습니다. 피할 데가 없습니다. 저들은 골리앗과 같습니다. 골리앗같이 다가오고 있는 동성애, 이슬람, 페미니즘, 인권이란 이름으로 우리를 옥죄어오는 선교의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 통틀어서 인본주의 문화들, 우리 젊은이들을 꽉 붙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젊은이들은 복음을 부정할 뿐 아니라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복음을 조롱합니다. 창조를 조롱합니다. 진리를 증오합니다. 뭐가 진리다 하면 오히려 더 붙어서 싸우고 우리를 깎아내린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도 청년 선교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 다음 세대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들에게 복음 전해야 합니다. 진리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삶에 녹아들고 통치할 수 있도록 우리가 다리를 놓아야 할 것입니다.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릴 때부터 듣지 않았습니까? 성경이 진리라고, 하나님은 살아계시다고. 그렇다면 우리가 이겨야 하는 것 아닙니까? 물러설 땅이 없습니다. 골리앗 앞에 서 있습니다. 골리앗과 같은 세상의 거센 물결 도전에 맞서서 싸워 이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이길 줄로 믿습니다. 아멘을 생각보다 적게 하셔서 놀랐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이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이깁니다. 복음이 이깁니다. 성경이 이깁니다. 왜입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성경은 진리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실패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패배주의를 극복해야 합니다. 우리는 실패할 수 있지만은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실패할 수 있으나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습니다. 골리앗을 넘어가야 합니다. 골리앗처럼 우리를 위협하고 조롱하는 수많은 비진리와 비복음과 인본주의를 향하여 여러분, 골리앗을 넘어가야 합니다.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를 조롱하고 교회의 부정적인 모습으로 우리 복음 전부를 폄훼하는 저들 인본주의를 향하여, 골리앗을 향하여 우리는 그들을 이겨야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도했습니다. 주님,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습니까? 주님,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습니까? 다윗이 도대체 골리앗을 어떻게 이겼습니까? 여러분, 다윗은 골리앗과 전면전을 벌이지 않았습니다. 전면전을 벌이면 이길 수가 없습니다. 덩치가 차이나기 때문이에요. 기도하는 가운데 딱 떠올랐습니다. 어떻게 이겼냐? 급소를 노려야 합니다. 뭘 노려야 된다고요? 급소를 노려야 돼요. 여러분, 급소가 뭡니까? 급소라고 하는 것은 공격하기는 어렵지만 전세를 뒤집을 수 있는 포인트, 그게 급소입니다. 여러분, 인본주의의 급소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있고 저들은 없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 딱 들어서 던지기만 하면 정확하게 맞고 넘어질 수 있는, 저들은 약하고 우리는 강한 것은 무엇일까요? 제가 찾아냈습니다. 저들의 급소는 죽음입니다. 저들의 급소는 죽음의 두려움입니다. 어떤 돌을 던져야 골리앗과 같은 저들의 급소를 맞힐 수 있느냐? 생명의 주여 온전케 하시느니 예수 그리스도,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의 부활 생명, 생명의 뜨인 돌 되시는 예수님으로 저들의 급소를 때려 맞춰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들은 죽음이 있고 우리에게는 죽음이 없어요. 기독교가 지난 2000년 동안 힘있게 왕성하게 흥왕하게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저들은 죽음의 그늘에 있지만은 우리는 생명으로 부활을 누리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 주님은 부활이요 생명입니다. 죽음을 이기셨습니다. 부활 생명을 쟁취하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의 부활과 십자가를 믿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의 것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 사실을 깨닫고 얼마나 감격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 바울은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죽음을 조롱하고 있는 겁니다. 사망, 너의 쏘는 것이 뭐냐? 사망, 네가 나를 한번 두렵게 해보아라. 너는 아무것도 아니다. 죽음을 향해서 큰 소리 빵빵 치는 겁니다. 죽음을 향해서 대담한 도발을 하는 것입니다. 죽음아, 사망아, 한번 덤벼봐라, 덤벼봐라. 내가 믿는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나의 구주, 나의 왕, 그분은 나의 생명의 주인, 부활의 첫 열매. 도대체 너 죽음은 나를 도대체 어떻게 할 수 있단 말이냐? 나는 주님께 사로잡혀 있으니 나는 너를 이겼다. 여러분, 인본주의자들은 죽음을 극복할 수 없습니다. 저는 동성애자들이 죽음을 이겼다는 소식을 듣지 못했습니다. 저는 복음을 거부하고 조롱하는 이들이 죽음 앞에서도 결연했다는 소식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하고 부인하는 사람들이 죽음에 대하여 정면 승부를 벌이면서 용감하게 싸웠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저들에게 죽음은 두려움이고, 저들에게 죽음은 아우성이며, 저들에게 죽음은 끝입니다. 세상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전부 죽음에 대한 두려움, 전부 고통에 대한 두려움이에요. 죽음을 건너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죽음 앞에서 저들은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우리가 이기는 급소는 저들에게는 죽음입니다. 우리가 이기는 급소는 우리에게는 부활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만 하고 시간이 없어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제가 군종 목사로서 잊지 못할 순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군종 특기라고 해서 군대에서 군종이라고 하는 특기를 받게 되는데, 그 군종이라는 말이 군대의 종교 업무하는 특기입니다. 그래서 군종입니다. 그래서 군종 목사, 군종병, 군종 부사관 이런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부대 오는 모든 사람들한테 만나면 제가 꼭 물어봅니다. 전쟁을 위해서 군대가 존재하는데 우리 군종 목사들은, 우리 군종 장교들은 도대체 전쟁 때 언제 필요한 것일까? 여러분, 우리가 전쟁 때 언제 필요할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가 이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4년 전에 제가 목회하던 어떤 교회, 어떤 부대에서 대령 지휘관 한 분이 사무실에서 아침에 출근하여 심장마비로 죽는 일이 생겼습니다. 근데 그날은 국방부 장관께서 그 부대에 오셔서 큰 행사를 주관하시는 날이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부대에서는 비상이 걸렸겠죠. 너무 중요한 행사, 예행연습 여러 번 했던 행사, 근데 그날 아침에 대령 지휘관이 심장마비로 죽게 되었으니까, 그것도 사무실에서.
아침에 출근해서 성경공부 인도를 하고 있는데 쪽지가 왔습니다. 목사님, 무슨 무슨 안수 집사님 쓰러졌답니다. 아, 어디 아프신가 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10분 뒤에 쪽지가 왔습니다. 부대병원에서 안 돼서 밖에 병원으로 갔답니다. 뭔가 이상하다. 부랴부랴 달려갔더니 응급실에 들어가는 순간 사망 선고를 내리고 있었습니다. 돌아가신 거죠. 그리고 어떻게 아셨는지 부대 지휘관, 3스타 지휘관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어떻게 됐습니까? 방금 돌아가셨습니다. 목사님, 그러면 장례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장례야 당연히 부대에서 하셔야죠. 부대에서 돌아가셨고 부대에서 순직하셨는데 3스타 지휘관이 말씀합니다. 목사님, 안 됩니다. 우리 부대에 시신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교장님, 제가 그 3스타 지휘관한테, 교장님, 이건 시신이 아니라 전우입니다. 반드시 부대에서 장례해야 합니다. 서로 의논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장님은 참모회를 시작하셨고 저는 교회에 와서 장로님들과 의논을 시작했는데 여러 가지 이야기가 많습니다만은 결론은 부대에서 부대 체육관 또는 부대 강당에서 장례는 할 수 없지만 부대 안에 있는 교회에서, 저희 교회가 큰 식당을 가지고 있었는데 교회에서 장례를 하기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때 소감을 짧게 말씀드리면 죽음 앞에서는, 장로님 죄송합니다. 죽음 앞에서는 별자리도 소용없습니다. 죽음 앞에서는 권세 권력도 소용없습니다. 아무도 유족들에게, 아무도 그 상황에서 이렇게 해야 한다 저렇게 해야 한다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다만 장례를 집례하는 목사만 이건 이렇게 하는 것이 법입니다. 이건 이렇게 하는 것이 고인을 위해서 해야 될 일입니다. 부대에서는 이런 지원을 해야 합니다. 감사하게 빈소가 빨리 꾸며져서 아침 10시에 그 비상 상황이 났는데 오후 2시에 공군 참모총장님께서 행사를 위해 오셔서 제일 처음 교회 빈소에서 조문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경험들, 그러면서 교회에서 이제 그분의 장례를 진행하면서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부드럽게, 그리고 유족들도 기쁘고 또 교회장으로 온전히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리고 마지막 영결식 때는 제가 2,400명이나 되는 온 부대원 앞에서 원색적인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왜 목사님 우리에게 그런 얘기 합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 2,000명 넘는 사람 가운데 그때 제 설교에 귀 기울이지 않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왜요? 죽음 앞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군종은 전쟁 때 왜 필요할까요? 장례식 하려고 필요한 겁니다. 웃을 일이 아니고 죽은 자를 위한 장례가 아니라 산 자를 위한 장례인 것입니다. 제가 그것을 깨닫고 얼마나 자부심에 불탔는지 몰라요. 그렇구나. 우리 예수님밖에는 죽음에 대하여 생명을 논할 수 없구나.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골리앗과 같은 사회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우리에게 다가올지라도 우리가 그들의 급소 죽음을 향하여 생명의 뜨인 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맞춰가면, 그래서 우리가 죽음의 그 모든 일들을 넘어가면, 골리앗을 넘어가면, 여러분 또 다른 제2의 다윗, 제3의 다윗이 나와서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다른 골리앗들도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군선교가 왜 중요하냐? 여러분, 저희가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최일선에서 그 골리앗과 맞서겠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도와주십시오. 또 동숭교회에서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이어서 장로님의 선교 보고도 잘 들어주시고 위에서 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돈 주시는 것도 감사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여기 많이 계시는 우리 중직자분들의 간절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조국의 미래는 군선교에 달려 있습니다. 골리앗을 넘어가기 위하여 기도로 후원해 주시고 물질로 후원해 주실 때 앞서 있는 저희들이 열심히 싸워서 저희들이 넘어가면 제2의 제3의 다윗이 나와서 골리앗을 넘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다윗의 복된 이야기를 들려주시되 이미 다윗이 넘어섰던 골리앗, 저희도 넘어설 수 있도록 희망을 가지게 하시니 감사하고 찬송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동숭교회가 공군선교와 군선교를 돕게 될 때에 무엇보다 물질도 무엇보다 기도가 하나님 앞에 우선되어서 하나님 앞에 간절한 간구와 기도를 드릴 때 최일선의 군선교 사역자들이 골리앗을 넘어서게 하여 주시고 제2의 골리앗, 제3의 골리앗이 나와 함께 승리를 선포하는 그날을 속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 찬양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